거기서 일자잖아요.
네, 그 길게 들어가잖아요.
네. 길게 이
네.
네 대 붙인 거.
네 대 연달아 붙인 거 말고 두 대 떼고 두 대 떼고.
두 대 붙이고 띄우고 네 대.
면이 근데 되게 못생기게 돼 있네. 여기 보면.
못생기진 않죠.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되는데 완전 이렇게 꺾이고 중간에 짚어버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거기에 만약에 뭐 간판을 다신 거 없는
그리고 흡연실을 저쪽으로 옮길까 싶은데 여기 냄새 난다고 자꾸 뭐라 그러네.
그려봐야 된다.
창고를 여기랑 가까우니까 3층에서 민원이 들어온다.
어디가요?
그러니까 일로 해서 저쪽으로 뽑아버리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를 살짝 이렇게 기역을 쳐서 여기 가벽을 치려고 하거든요.
응.
가벽을 치고 이게 동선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이렇게 그 디귿자 동선 만들려고 사이즈가 되나?
네네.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제가 아까 재보니까.
아, 지금 여기다 가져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 여기 딱, 네, 요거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뒤편에 이제 냉동고 두 대를 할 거니까 그럼 콘센트만 따주시면 돼요.
그럼 멀티는 어디다 놓으실 거예요?
멀티요.
1 곱하기 4?
네, 1 곱하기 4. 1 곱하기 2 두 개.
이게 다
저희 항상 두 개짜리 두 개 들어가요.
1 곱하기 4 일자잖아요.
네, 그 길게 들어가잖아요.
네. 길게 이
네.
네 대 붙인 거.
네 대 연달아 붙인 거 말고 두 대 떼고 두 대 떼고.
두 대 붙이고 띄우고 네 대 붙이고.
도면도 두 대 두 대인가요, 혹시?
맞아요.
그럼 안 되는데요? 그 1 곱하기 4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1 곱하기 4로 붙여놔.
1 곱하기 2, 1 곱하기 2.
1 곱하기 2, 1 곱하기 2.
오케이.
주방을 확인하면 됩니다. 저희가 아무리 찾아도 저 상수 배관이 없어요. 자연 배수로 생각하고. 안녕하십니까. 부만사 염재도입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또 착공 미팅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상권 소개를 좀 드리면 항아리 상권이에요. 수요가 큰 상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독점으로 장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황들이 포착이 돼서 인수를 했습니다. 하늘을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좀 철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옛날에는 그 지붕으로 막고 이제 공사를 했었는데 이제 저희들이 다 철거를 하고 오픈 노출 천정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여기도 소방이나 뭐 인허가 관련 이슈가 좀 있었는데 소방 배관이 지금 잠시만 아래로 다 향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법하고는 좀 안 맞아서 요거를 가지 배관이라고 해서 실제로 배관을 다시 다 철거를 하고 상향식으로 바꾸어서 스프링클러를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쪽 이렇게 보시면 2층 매장에는 조건이 두 가지 조건이 있거든요. 스프링클러를 설치를 하든 무창층을 만들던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거기는 그럼 왜 스프링클러 설치를 했느냐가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건물에 원래 스프링클러가 있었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있는 건물은 스프링클러를 줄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스프링클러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알아보시는 분들도 2층이고 3층이고 무창층이 되니까 스프링클러는 없어도 되겠다 싶은 생각으로 이제 공사를 하시면 나중에 낭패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스프링클러가 건물에 들어와 있는지 이 배관을 스프링클러 배관을 살려서 시공을 해야지 허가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저기에다 간판 작은 거 800에 800짜리 사각으로 해서 PC자만 들어가게끔 제가 관리소장님한테 허락을 받았어요. 입구인 거를 여기를 좀 알려드리려고 X배너 하나, PC 이렇게 하면 아마 세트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 면이 좋아가지고 PC는 좀 크게 넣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렇게 한 창, 유리 한 장에다 넣는 게 아니고 전체를 PC로 해서 좀 글씨를 크게 넣을 거고.
네.
포인트를 잡아야 될 거는 여기 이 면이 제일 잘 보이는 면이에요.
네.
그리고 아파트 대다수가 저쪽에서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네. 네.
여기 간판인데 간판이 위에인데 봄, 여름에는 좀 많이 가려요, PC가. 그래서 굳이 저거는 빼버리고 기둥 두 개 까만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 PC자를 크게. 그러니까 PC만 제일 눈에 잘 들어올 수 있어요. 멀리서까지 체크를 다 했는데 밑에 내릴 거 생각해도 둘 다 똑같더라고요.
네.
가리는 거는. 그냥 이제 의미가 있으니까 그래도 겨울에는 필요하니까 그 채널 시트지만 바꿔가지고 새로 PC로 그렇게 PC자만 잘 보이고 그렇게 하고.
나머지 네. 네.
구 입구가 일단 그거는 간판하고 협의 한번 해보세요.
대표님, 그 PC장 RGB로
RGB로 크게 최대한 크게 해서 이것만 해도
RGB가 이제 색깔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
저희 하시다가 또 제가 또 보는 눈에서 또 벗어나는 경우도 있으니까 미비한 게 있으면 아, 여기 했으면 좋겠다 싶으면 단톡방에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면 참고해서 그렇게 바로 올려요.
네네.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는 저쪽에서 입구 쪽에서는 약간 뭐 허전하거나 뭐 그런 건 없나요?
저기다가 행인 하나 그시죠? 저거 올라가는데 바로 붙여가지고 내려오는 걸로. 그러니까 올라가는 만큼 내려와서 반 정도 내려주시면.